서생 신암리의 아름다운 어촌 신리마을. 이곳은 우리의 기억 속에서 사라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 특별한 이야기를 담은 전시회가 울주 민속박물관에서 열렸습니다. 신리마을의 변화와 소멸의 역사를 기록한 신리 리플레이전입니다.
신리마을은 이제 풍부한 이제 어장과 이제 농경지로 예전부터 이제 수산물 수출을 하던 마을이기도 했고, 또 대표적인 울산의 배 생산지로도 알려져 있는 마을이고요. 이제 뭐 오영수 작가님의 갯마을 소설의 배경이 되었기도 한 아주 아름다운 어촌 마을입니다. 엄청 좀 예쁜 마을이고 바다가 예쁜 곳이라서 이제 어쩌면 또 갈 수 없을 곳이 되는 곳이기도 하니까 좀 아쉬운 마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사라져가는 마을에 어떻게 보면 삶이죠. 그런 것들을 남기고 싶었고, 이제 어떻게 보면 울주군의 문화 하나가 사라지는 것과 다름이 없으니까 이제 울주민속박물관에 근무하면서 그런 문화들을 남기고 싶기도 했습니다.
올해 하반기 신리마을에는 원자력 발전소 건설이 예정돼 있는데요. 이번 특별전에는 마을을 떠나야 하는 주민들의 과거, 현재, 미래 이야기를 기록하고 담았습니다.
이제 디지털 생활사 아카이빙이라고 한국문화연합회랑 함께 한 이제 마을 분들의 생업을 담은 이야기들인데, 개개인의 이야기를 모두 한 번에 보여드리기 어려워서 이제 QR코드를 통해서 보여드릴 수 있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분들의 이야기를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문화원 이제 유튜브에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주와 마을 해체를 눈앞에 둔 주민들은 생활 터전이었던 곳을 떠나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번 특별전을 통해 신리마을은 울산 시민들의 기억 속에서 영원히 함께하겠죠.
안 그래도 이제 뭐 하고 사시냐 하니까 이제 뭐 하겠냐 <laughs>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던데, 뭐 다른 마을에 이주해서는 어떻게 살아가실지 또 잘 모르겠지만, 지금은 이제 아예 이제 배농사나 이제 또 물질 같은 것도 이제 할 수 없다 이렇게는 말씀을 하셨어요. 주민분들은 새로운 마을에서 이제 또 삶을 살아가야 하거든요. 이어나가야 하시니까 그런 분들에 대한 뭐 따뜻한 말이라도 위로라도 같이 함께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켜켜이 쌓인 기록으로 열린 기획특별전 신리 리플레이. 신리마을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기억하고 싶다면 8월 말까지 울주 민속박물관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